GGN+ HOT&NEW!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복고로 무장한 삼, 사십 대를 위한 무협 엠엠오알피지 용쟁호투 온라인입니다. 게임 전문가 황영제 해설과 함께 알아보시죠.
어, 이거 모드 설정이 있었구나. 누르면 알아서 이동하고 하네요. 게임이 이래야 돼. 뭐야, 일 렙인데 왜 이렇게 화려해, 스킬이. 벌써부터 일 렙인데 칼 타고 날아다녀요. 와, 화려하다. 금방 재미를 들릴 것 같아요. 편해가지고 별로 따분하다 지루하다는 느낌 안 드는 것 같아요. 이게 내비게이션 기능이 장착돼가지고 그것만 클릭하면 알아서 가니까 이거 언제 끝나지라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그냥 누르다 보면 언젠가 끝날 것 같다는 믿음이 생기니까. 레벨업을 위한 그 필수 퀘스트가 어려울 필요는 없다고 봐요. 이게 진짜 그래픽이 나쁘다고 보기 어려워요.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어, 치킨을 막 이게 튀기시던 사장님이다. 삼 일 전까지 고스톱을 치시던 우리 아버지다. 이렇게 뭐 생각을 하면은 그래픽이 나쁜 게 아니에요. 왜냐? 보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아, 진짜 이거 군대에서 흔히 말하는 중간만 가라. 딱 그 느낌입니다. 딱 중간을 가고 있어요. 당장이라도 친구가 다섯 명이 하고 있으면 왠지 할 것 같아요. 할만합니다. 정말 그 삼, 사십 대 그 대상으로 하기엔 충분해요. 하다 보면은 아무 생각 없이 할 수 있는 아주 적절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어, 용쟁호투 함께 즐겨봤는데요. 어, 정말 괜찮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GGN+ 황영재였습니다.